마력이 없더라도 난 마법사가 된다. 포기하지 않는 것이 내 마법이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헤리티지입니다. 자, 우리가 어저께 공식방송 5를 봤죠. 거기에 대한 이제 내용 정리를 좀 해드리면은 쿠폰은 여기 있으니까 받아가시고 충분히 인게임에서도 받아갈 수 있으니까 여기서 인연 소환권 30장 받아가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리고 미션 개선에 대해서는 이게 원래 9월 패치인데 이게 누락이 됐잖아요. 방송 시작하자마자 이 개선에 대한 누락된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알겠다 뭐 이런 느낌으로 넘어갔습니다. 결과적으로 10월 12일 이때 저희가 바라고 바랬던 이 미션 완화 요거는 이렇게 넘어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드디어 기사단 보스전 하죠. 그래서 각 컨텐츠 3마리의 보스가 나오고 그거를 이제 진행 기간 동안 이렇게 누적 점수로 클리어하면서 이제 보상을 받는 컨텐츠인데, 이제 정말 길드 제대로 들어가셔서 각자가 그 길드에서 같이 소속감을 느끼면서 좀 클리어하는 재미를 느끼는 게 어떨까, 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10월 31일 점검 때, 이때가 아마 우리가 알기로는 시즌 6이죠. 그때 나올 것 같지 않나요? 그때일 것 같은데 드디어 장비 프리셋 기능이 나온다고 합니다. 뭐 제가 되게 원했다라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건 모든 유저가 필요했던 부분이고, 뭐 장비랑 장신구에 대해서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카드와 재능도 좀 플러스가 됐으면 좋겠는데 그게 좀 빠진 게 좀 아쉽습니다. 뭐 하지만 첫 술에 배부를 수 없으니까 또 천천히 또 한번 계속 건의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반복 전투 중에 다른 컨텐츠를 할 수 있게 해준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괜찮은 방법 같아요. 파견 시스템이라고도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저희가 뭘 하나 하면은 다른 건 못 하잖아요. 그런데 이제 하면서 멀티로 할 수 있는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잘 생각한 것 같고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실시간 아레나, 이거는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또 실시간 아레나가 있고 또 대회도 만든다고 하는데 이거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반주년이라 그러면은 이제 1주년이 아닌 6개월 맞이하여서 이제 이벤트를 한다고 하니까 이때 또 어떤 이벤트를 하는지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낚시도 일괄 낚시 이제 진행할 수 있게, 이거 왜 보통 솔직히 막 낚시 그 미끼가 엄청 많으면 그거 일일이 하기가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. 그것도 한 번에 이렇게 낚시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노엘 실버 그 참이 새로운 이제 시즌 5 캐릭터 두 마리가 나왔죠. 그리고 지금 오늘 막 패치가 시작돼서 참 말이 많은 진격전, 이것도 이제 패치가 되었습니다. 이렇게 25일 생방송 라이브에서 이제 이야기했던 내용들 거의 대부분 핵심을 정리를 한 내용입니다. 나름 이제 2회차 생방송이라서 첫 화보다는 좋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많이 좀 미흡한 모습이 있잖아요. 그래도 이런 방송 부분은 아마 대표님께서 점점 하면 할수록 잘하실 거예요. 이거는 뭐 걱정할 필요 없고, 저의 개인적인 저의 생각인데 8시에 한다 그러면은 그렇게 막 8시 막 2, 3분, 4분에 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5분 전에는 지금 켜서 미리 좀 준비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어떨까 싶고요. 그리고 준비한 그 내용들을 말하기도 전에 중간중간 그 채팅 글을 보면서 답변을 하더라고요. 물론 소통이 나쁜 건 아닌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니까 좀 방송의 흐름이 깨지는 느낌이어서 차라리 준비했던 내용들을 다 전달하고 마지막에 Q&A 시간을 줘서 그때 이제 좀 유저분들 글 읽고 답변해주는 방법으로 가는 게 좀 더 어떨까 하는 저의 제안, 저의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뭐 인사하고, 그리고 인사 끝나면은 뭐 미흡했던 것들 뭐 그런 거 이야기 좀 하고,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준비했던 업데이트 내용 그런 소개 충분히 하시고, 그리고 마지막에 Q&A 하면서 이제 유저분들 글 하나하나 읽어주시고, 이런저런 되게 다양한 글이 많을 텐데 뭐 곤란한 글도 있겠지만 그런 거 피하지 마시고 읽어주면서 할 수 있는 건 할 수 있다 하시고, 곤란한 건 또 곤란하다 그러고, 그렇게 좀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그런 거 좀 읽어주면서 좀 속 시원하게 이야기해 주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방송을 지금 한 달에 한 번씩 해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또 5 나왔으니까 또 재밌게 즐기고, 다음 10월 31일 날 또 시즌 6이 한다고 하니까 그때까지 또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